유명한 말씀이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 욕심은 패망을 가져오는, 멸망을 가져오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성경에 보면은요, 이 욕심 때문에 망한 사람들 이야기가 생각보다 많이 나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아간, 아간. 하나님이 여리고를 멸망시키실 때 물건 취하지 말라고, 손대지 말라고 경고를 하셨어요. 여호수아 통해서 공공연하게 선포가 되었어요. 근데 아간이 시날선 외투를 보고 눈이 돌아간 거예요. 금덩이 보고 눈이 돌아간 거예요. 은덩이 보고 눈이 돌아간 거예요. 사람은 속여도 하나님은 속이지 못하는데, 그리고 물건 손대지 말라는 건 하나님이신데 그거를 손대고서 몰래 감춰놓은 거예요. 이것 때문에 망하잖아요. 아골 골짜기가 아간과 유래가 된 거죠. 욕심내서 죽었던 장소가 아골 골짜기입니다. 게하시라는 인물 잘합니다. 엘리야의 사환으로 유명한 사람은 엘리사입니다. 엘리사는 엘리야 따라다니다가 능력받아가지고 갑절로 쓰임을 받아요. 게하시는 엘리사 따라다니다가 능력받아가지고 갑절로 쓰임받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근데 엘리사가 엘리야 따라다니다가 능력받아 쓰임받은 것처럼 게하시는 그렇게 쓰임을 받지 못합니다. 오히려 망해요. 자, 나아만의 나병을 엘리사가 고쳐주죠. 하나님의 능력이 고치신 거죠. 그리고 나아만이 금은 보석 바리바리 싸들고 왔는데 이거를 엘리사가 안 받는 거예요. 게하시가 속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어, 저거 알았다고 한마디만 하면 전부 다 우리 건데 안 받으니까. 그러니까 마차 타고 가는 나아만을 죽어라고 쫓아가는 거예요. 나아만이 받은 은혜가 있으니까 일개 사환이지만 마차에 앉아서 맞이할 만도 한데 친히 내려서 게하시를 맞이합니다. 그만큼 마음이 열린 거예요. 왜 왔냐고 그랬더니 <laughs> 옷 달라고, 은 달라고. 아, 줘요. 그 받아가지고 숨겨놔요. 엘리사가 묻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어디 갔었냐? 아무데도 안 갔는데요. 나아만이 술에서 너를 내려 맺을 때에 나 거기 있었다. 몸은 다른 데 있었지만 영적으로 예민하기 때문에 게하시가 그거 받는 것을 다 알고 있거든요. 나아만에게 걸렸던 나병 너와 네 자손에게 걸릴 거야. 아, 그 옷 챙긴 거 어디다 써먹을 거예요? 은 챙긴 거 어디다 써먹을 거예요? 나병 걸렸으니까 사람을 상대도 못해요. 어울리지도 못해요. 물건 사러도 못 가요. 접촉 자체가 불가능하니까. 율법에 의하면은 입술을 가리고서 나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치고 다녀야 되니까. 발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근데 이러면 이거는요, 개인만 그런 게 아니에요. 한 가문도 마찬가지예요. 가문만 그런 게 아니에요. 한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과도한 탐심, 욕심을 품으면 이거는 망조입니다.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요 망하는 나라들이 되게 많습니다. 아프리카 나라들만 망하는 게 아니에요. 남미 쪽의 나라들 지금 줄줄이 망해가고 있습니다.
이거 어디자 기사에 보니까 레바논도 파산 직전이더라고요. 은행을 막 강탈하더라고요, 국민들이. 왜냐면 화폐 가치가 이제 완전히 반토막이 날 상황이니까 막. 근데 이런 나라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뭐냐면은요, 그 지도자들이, 권력자들이 욕심이 과도한 거예요. 나라 꼴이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 뭐 세계에서 석유가 제일 많이 나오는 나라잖아요. 이런 석유만 세계에서 제일 많이 나와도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나라가 잘 살 수 있어요. 근데 세계 최악으로 굴러 떨어져 버렸잖아요. 차베스 같은 사람이 지도자이니까 뭐 그런 현상이 생겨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니느웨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 따라합시다. 과도한 욕심은 멸망을 가져온다. 자, 앗수르의 과도한 욕심이 드러나는 장면이 십일 절과 십이 절인데 같이 읽을게요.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숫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숫사자가 그 새끼들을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짓고 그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굴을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었도다. 사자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사자는 앗수르를 상징하는 겁니다. 수많은 동물들이 있는데 이 모든 동물들의 정점에 있는 존재가 사자입니다. 이 동물의 왕이라고 일컬어지죠. 이 사자를 보면은요, 다른 동물들은 겁을 먹어요. 도망을 가야 돼요. 안 그러면 잡아먹힙니다. 큰일이 발생을 해요. 앗수르가 그와 같은 거예요. 근데 사자가요, 사자가요, 이 먹을 것에 대해서 과도하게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고 그러죠. 근데 여기서 비유로 등장하는 사자는요, 욕심을 과도하게 부려요. 이 굴속을요, 동물들의 시체로 채운 거예요. 암사자 먹이는 거 좋아요. 새끼 사자들 먹이는 거 좋아요. 근데 과도하게 동물들을 잡아 죽여서 이 굴 속에 채우면은 어떤 일이 생기느냐? 먹고서 남은 사체들이 썩고 부패하게 되는 거예요. 악취를 풍기게 되는 거예요. 오염시켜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사자는 굴 속에 거할 수가 없게 돼요. 앗수르가 그처럼 과도하게 욕심을 내는 거예요. 자, 여러 나라를 삼켰어요. 하나님이 허용하신 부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유다를 고통스럽게 만드신 것은 그 죄값이에요. 하나님은 이 앗수르를 막대기로 쓰시는 거예요. 근데 막대기가 채찍질을 하고 때리는 역할을 하고 거기서 멈춰야 되는데 과도하게 욕심을 품는 거예요. 유다를 아예 삼켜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마치 이 사자처럼 말입니다. 이 과도하게 욕심을 품는 거죠. 이 욕심 때문에 더 부유하게 되었느냐? 아니요. 이 욕심 때문에 망하게 되는 거예요. 팔 절에 니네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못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이제는 감이 딱 올 거예요. 왜 물이란 말이 자꾸 등장할까? 연못 같다. 또 강물로 강물이 있는데 수문을 열린다. 이런 표현들이 왜 나올까? 어, 이 니느웨 주변에 땅을 깊이 파요. 그리고 유브라데스 강물을 끌어들여서 그 깊이 판 곳을 채워요. 그래서 이 성 안으로 들어가려면은 두 가지 방법인데, 하나는 배를 타고 이동을 하거나 하나는 이 다리를 연결해서 다리를 타고 연결을 하거나. 근데 안쪽에서 다리를 내려주지 않으면은 이 침공에 들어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배를 타고서 성을 침공하려고 해도 문제가 생깁니다. 보세요. 원래 성을 점령하려면은 사다리를 놓아야 돼요. 타고 올라가야 돼요. 근데 물이 있으면은 배에다가 사다리 놓고 타고 올라갈 방법은 없어요. 물 위에 떠 있는 배가 요동치잖아요. 그럼 사다리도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난공불락의 요새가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어제 다뤘잖아요. 강물의 수문이 열렸다. 물이 빠져나가요. 이게 점령하기가 좋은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바벨론 제국이 군사력이 막강하거든요. 이 바벨론이 일어나면서 앗수르를 집어삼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전에는 못과 같았었는데 이제는 도망을 가는 거예요. 서라 서라 하는데 아무도 서지 않아요. 서면은 잡히니까, 잡히면 죽으니까. 바벨론 무섭거든요. 느부사라단이라는 장군을 보냈어요. 군인도 아니에요. 일반 사람들이 잡혔어요. 그들 몽땅 쳐 죽여버리잖아요. 시드기야 아들들을 시드기야 왕이 보는 눈앞에서 쳐 죽여버리잖아요. 그 다음에 눈알을 산채로 뽑아버리잖아요. 이게 느부갓네살이거든요. 점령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돼요? 그동안에 욕심을 부려서 수많은 나라를 정복하고 노략물을 잔뜩 채웠는데 이게 노략질을 당하는 거예요. 노략질 할 줄만 알았지 노략질 당하리라는 상상도 못했는데 노략질을 당해버리는 거예요. 구 절, 은을 노략하라, 금을 노략하라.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나라를 많이 섬겼으니까 쌓아놓은 게 많은 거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각 나라의 좋은 것들 싹 다 모았으니까. 그런데 이게 노략질을 당하는 거예요. 아니, 다 뺏기면 그동안 쌓아놓은 것, 그동안 모아놓은 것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건 개인도 마찬가지고요, 가정도 마찬가지고요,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쌓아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누리는 게 중요한데 이 앗수르는 누릴 방법이 없게 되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이 장에 예수님이 비유를 말씀하세요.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데 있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던지신 다음에 이 말씀에 따른 비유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부자가 있어요. 농사가 대박 났어요. 지금은 이제 삼 차 산업, 사 차 산업, 뭐 삼 차는 금융, 뭐 서비스, 뭐 백화점, 홈플러스, 이거 다 삼 차 산업입니다. 사 차는 이제 융복합 산업. 지금 이제 사 차 산업 시대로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농업, 목축업, 어업이 다예요.
이게 농사를 지어서 대박이 났다는 얘기는 지금처럼 따지면 사업을 해서 대박이 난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부가 생겼단 말이에요. 이전에 창고가 모자랐단 말이에요. 지금은 이제 은행에다가 돈을 넣으면은 뭐 넘칠 것이 없는데 그때는 곡식이니까 어떻게 해요? 이걸 하나님을 위해서 써야지 하면 좀 좋을 텐데, 이거를 어려운 사람들 위해서 구제하면 좋을 텐데, 창고를 크게 짓고서 말하는 거예요. 내 영혼아, 이제는 평안히 먹고 마시자. 관심이 자기예요. 잘 먹고 잘 사는 거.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어리석은 자야, 내가 네 목숨을 취하리니 네 쌓아놓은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결론을 말씀하세요. 이와 같이 자기를 향하여 부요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부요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리라. 자, 쌓아놨는데 못 누리니까 의미가 없는 거예요. 목숨을 가져가시던 물건을 가져가시던 마찬가지 케이스가 되는 거예요. 결국 이 니느웨는요, 공허해집니다. 황폐해집니다. 십 절. 니느웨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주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도다. 예, 다 뺏겼으니 텅텅 비죠. 그러니 공허하죠. 그 땅은 어떻게 돼요? 짓밟혔잖아요. 말에 의해서 짓밟히고 마차에 의해서 짓밟히고 군인들에 의해서 짓밟히니까 땅은 황폐해질 수밖에 없죠. 거기 살던 앗수르 주민들은 어떻게 해요? 낙심하죠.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여러분 언제 무릎이 부딪혀요? 너무 놀랄 때, 너무 두려울 때, 힘이 빠질 때 무릎이 그때 부딪히는 거예요. 달달달달달달 막 떨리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곤란한 거예요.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도다. 힘을 다 잃어버린 상태, 싸울 여력이 없는 상태, 얼굴이 창백해진 상태를 묘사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초일류 강대국이라서 아무도 건들지 못하던 앗수르를 향해서 심판을 명하시고 이 심판을 구체로 행하시는 분은 누구냐? 하나님이신 거죠. 하나님이. 자, 십삼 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자, 이 앗수르의 병거들, 이 무지막지한 병거들을 불살라서 연기가 되게 하시는데 누가 그렇게 하신다는 거냐? 내가. 나는 누구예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하나님이 대적이 되시고 하나님이 병거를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까 이 사자들이, 이 사자가 앗수르를 의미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다음 부분 보세요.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누가? 여호와께서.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앗수르 왕이 파견자를 보내는 거예요.
이사야 삼십팔 장에도 나오잖아요. 랍사게. 랍사게에 보내서 얼마나 모욕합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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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히스기야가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그랬다며. 그 말 듣지 마. 니들 그 말 들으면 다 망해. 여지껏 앗수르의 손에서 자기 민족을 건져낸 신들이 없었거든. 니네 신들도 마찬가지야. 이런 식으로 조롱하고 모욕하고 이 말을 하나님이 들으셨거든요. 심판을 행하셨거든요. 천사를 보내셔서 십팔만 오천 명 멸하셨거든요. 이 모욕의 주범인 산헤립은 아들들이 반역을 일으켜서 살해를 당해 죽어버렸거든요. 그리고 이 일을 계기로 급속도로 몰락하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을 당해 버렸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네 파견자 앗수르 니느웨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않을 거야. 왜? 나라가 몰락해버렸으니 각 나라들에게 랍사게 같은 파견자를 보내서 조롱하고 멸시하고 모욕하고 항복해, 이렇게 말할 수가 없게 돼버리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자, 이 나훔서는 니느웨만 집중적으로 때려요. 그러니까 나훔 하면은 니느웨, 앗수르를 향한 심판, 이렇게 염두에 두시면 돼요. 오바댜 하면 에돔을 집중적으로 때리세요. 근데 이사야 같은 것들 또 미가 같은 걸 보면은 거기는 남유다에 대한 멸망, 그다음에 주변 나라들을 골고루 다뤄요. 이 주변 나라를 골고루 다루면서 역시 앗수르를 다뤄요. 그 대목을 제가 알려드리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사야 십 장 오 절 칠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잘 들으세요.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제가 막대기를 말 썼잖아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에 몽둥이는 내 분노라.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누가 치게 하시느냐? 앗수르 통해서 누가 치게 하시느냐? 하나님이. 내 막대기야. 잘못한 거 정신 차리라고 때리는 거예요. 회초리를 때리는 거예요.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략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 하려니와. 하나님이 허용하신 거예요. 거기까지는. 근데 욕심이 과도해요. 그의 뜻은, 앗수르의 뜻은 이같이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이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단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는도다. 막대기로 쓰시는 걸로만 만족하지 않고 그냥 몽땅 다 삼켜버리려고 그래요. 그러면 안 되지. 예, 그렇게 건방지게 굴면 안 되지. 안 되겠다. 너도 손봐야 되겠다. 앗수르 너도 망할 줄 알아라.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자, 미가서 오 장 육 절입니다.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므롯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시리라. 할렐루야.
예, 성경을 읽다 보면은요, 전주를 한다니까요. 제가 대학교 때 성경을 파고 파고 또 파고 세 장 네 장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삼십 장, 사십 장, 오십 장 차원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오십 장, 육십 장, 칠십 장 하루 종일 막 들어박혀서 성경을 읽는데, 이야, 대단하다. 우리 하나님 엄청나다. 기가 막히다. 성경과 성경이 맞아 떨어지면서 와, 놀랍다. 신비하다. 그 믿음이 쭉쭉쭉쭉 자라는 거예요. 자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그런즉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예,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잖아요. 야, 하나님 정말 대단하시구나. 진짜 역사 만물 세상 나라를 손에 꽉 쥐고 그 뜻대로 움직이는 유일한 분은 하나님뿐이시구나. 할렐루야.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구나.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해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이 과도한 욕심이 망하게 하는 거예요. 조심해야 돼요. 정신 차려야 돼요. 그 이전에 소련이 과도한 욕심을 냈죠. 어떤 욕심이에요? 전 세계를 적화하겠다는, 공산화하겠다는. 그래서 위성국가 만들었잖아요. 원래 소련이라는 얘기는 이게 연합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소비에트 연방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칠십 년 만에 망해버렸어요. 하나님 없이 유물론이잖아요. 물질에서 정신이 나온다. 그러다가 이제 칠십 년에 망해버렸어요. 근데 이제 러시아가 이전 소련의 영광을 못 이는 거예요. 푸틴이 영광을 못 이는 거예요. 이 욕심을 제가 볼 때 지금 너무 과도하게 내고 있어요. 우크라이나 침공을 했잖아요. 그죠? 쉽게 삼킬 줄 알았는데 웬걸 지금 동원령을 내렸죠. 그 이대로 가다가 이걸 러시아가 완전히 박살나고 완전히 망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지금 상황이 좋지를 않아요. 개인이든 가문이든 나라든 마찬가지입니다. 과도한 욕심은 망조예요. 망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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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조. 신약에도 분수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납작 엎드려서 구하는, 그리고 따르는, 순종하는 그런 삶만을 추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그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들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 속에 혹시 탐심 있습니까? 예수님 말씀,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바울 사도, 탐심은 곧 우상 숭배니라. 우리가 세상에 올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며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리라. 하나님, 욕심을 내고 욕심이 채워지지 않으니 불평하고 원망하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그러지 말게 하시고 자족하기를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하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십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경배 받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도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니느웨 멸망에 대한 말씀을 지금 사 일째 다루고 있습니다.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감히 앗수르를 건드릴 엄두를 세계 열방이 내지 못하였었는데 아직 강대국일 때, 막강 파워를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앗수르의 멸망을 예언하십니다. 나훔이 집중적으로 예언을 하였고 이사야도 부분적으로, 또 미가도 부분적으로 예언을 하였습니다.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사야가 정신 나갔구나, 미가가 정신 나갔구나, 나훔이 정신 나갔구나, 앗수르 저 막강한 나라가 어떻게 멸망하느냐고 비웃음 나타낼 수밖에 없었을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손을 대셨습니다. 하나님이 결국 결국 심판하시고 앗수르를 멸망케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때마다 우리 믿음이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방을 움직이는 것, 세계 정세, 국제 정세를 움직이는 건 강대국이 아니라 하나님뿐이시구나. 아무리 아무리 엄청난 위세를 자랑하는 강대국도 하나님이 손을 대시면은 순식간에 멸망할 수밖에 없구나. 주님, 이런 걸 깨달을 때 우리 마음이 담대해질 겁니다. 요동하지 않을 겁니다. 흔들리거나 헤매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 우리 아버지임을 알기 때문에 아버지 당당하게 세상의 한복판을 걸어가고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역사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떠났고 욕심에 물이 들었고 하나님 인간적인 야망만 가지고 하다가 심판당하는 것, 이거는 말 그대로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때로 다듬어지게 하기 위해서 징계를 내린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감사하게 하시고 기뻐하게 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요 참 자식이 아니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세상 곳곳에서 또 우리 대한민국 내에서도 하나님을 도전하며 대적하며 권력을 가지고 휘두르는 수많은 존재들을 보면서 낙담하거나 맥이 빠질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결국 손을 대실 것이며 심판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잘